내동 중심으로 운영하고 있는 러닝크루로 올해로 이제 3년차 러닝크루 러너스하이 김해고요. 20대 초반부터 40대 중반까지 뛰는데 나이가 중요한 게 아니니까 못 뛰든 잘 뛰든 그건 중요하지 않고 내가 뛰고 싶다 그런 마음이 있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환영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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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 하이러너스에 대해서 소개 먼저 해드리겠습니다. 지도를 한번 드릴게요.
네.
네?
해반천 이거 일자 코스로 쭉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대부분은.
해반천 좋지.
그리고 이제 머리 부분을 이쪽 박물관, 김해 박물관 쪽을 머리 부분 하면 좋을 것 같고, 오리 밑에 부분 쭉 끝까지 여기서 입
그치. 쭉 입 돌아서 시민의 종까지.
이렇게 해서 여기서 마무리하면 좋을 것 같아요.
코스가 완성되었습니다.
자, 코스 완성됐습니다.
코스 이름은 뭘로 하나요?
토더기런.
시간은 어느 정도 걸릴까요?
1시간 반 정도 걸릴 것 같아요.
1시간 반 정도 예상하고 달려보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안전하게 러너스하이
화이팅!
다녀와. 잘 갔다 오겠습니다. 러닝 3년차 위재화라고 합니다.
저는 대학생이자 2년차 러너 김동환이라고 합니다.
처음 시작하게 된 계기는 평범하죠. 건강관리 차원에서 시작을 했는데 지금은 건강관리뿐만 아니라 다양한 사람들과 만나는, 교류하는 것도 있고 러닝을 하면서 여러 가지 고난이나 역경을 이겨내는 그런 것들로부터 많은 것을 배우고 그런 것 때문에 러닝을 계속 하고 있습니다.
1구간은 다른 구간에 비해서 uphill 코스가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지금 종아리가 올라올 수 있어서 종아리를 좀 많이 풀어주면 좋을 것 같아요. 팁은 일단 많이 뛰는 게 제일 좋고요. 그리고 좀 상체를 앞으로 살짝 더 기울여서 뛰면은 보다 좀 편하게 뛸 수 있는 것 같아요.
힘들죠. 힘든데 힘든 것 이상으로 느끼고 배우고 얻는 것들이 많기 때문에 힘든 것에 대해서 크게 괴롭다거나 그렇게 느끼진 않습니다. 힘든 것이 오히려 즐겁죠.
형 근데 생각보다 많이 힘든 것 같은데요? <laughs>
뛰는 게 좋긴 한데
다른 생각들이 안 날 것 같아요. <laughs>
수로왕릉 주변에 돌담길이 있는데 지금 마침 단풍철이라서 돌담길과 그런 단풍 진 모습이 굉장히 아름답습니다. 저희도 그런 모습을 뛰면서 볼 수 있었다는 게 참 좋은 경험인 것 같습니다.
돌아가면서 약간 이런 식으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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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쪽으로.
아, 양쪽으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오혜성 선수가 좋아했던.
다음 주자분 누구세요?
저요.
안 떨리세요?
떨려요.
AI 내가
왔다 왔다. 화이팅! 고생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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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화이팅 고생했어.
힘들었어 진짜.
고생했다.
경사가 상당하네요. 경사가.
하나 둘 셋 화이팅!
출발하겠습니다.
러닝을 시작한 지 이제 1년 6개월 차 되는 허진혁입니다. 처음에는 이제 헬스장에서 이제 살을 빼기 위해서 이제 달리기를 시작했는데 야외에서 한번 뛰어볼까 해가지고 이제 크루를 가입하게 되고 여러 사람들 같이 달리다 보니까 같이 달렸을 때 에너지와 그리고 뛰고 난 후에 이제 잡생각들이 많이 사라져서 러닝을 계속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달렸던 코스는 수로왕을 따라서 글로벌 문화센터를 해가지고 어떻게 보면 김해 시내 많은 외국인들이 모이는 장소를 뛰었기 때문에 여기 구간을 지날 때는 해외를 뛸 수 있는 느낌을 받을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 러닝을 안 했을 때는 솔직히 비 오는 날 누가 달려 이러지만 꾸준런이란 걸 해보였을 때 그때의 느낌이 너무 좋았고, 왜 추웠을 때 달렸을 때는 뛰기 전에는 솔직히 너무 춥고 뛰기도 싫었지만 뛰고 난 후에는 땀을 쫙 빼고 이랬을 때 너무 상쾌해서 기분이 좋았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더웠을 때 그때도 뛰고 나면 이제 땀 쫙 빼고 이제 집에 가서 냉수로 이제 샤워했을 때가 제일 기분이 좋았던 것 같아요.
뛰면 좋으시네요.
<laughs> 네, 다 좋습니다. <laughs>
야, 해발고 표정 좋다. 끝날 속 시원한 표정. 와.
화이팅 한번 하고 가자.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저는 3년차 이제 러닝을 하고 있는 김우석이라고 하고요. 처음에 계기는 이제 그냥 운동을 좀 해보자. 러닝은 간단하게 뭐 운동화만 있으면 바깥으로 바로 나가서 할 수 있는 거라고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이게 러닝이 <laughs> 쉬운 운동은 아니더라고요. 그래도 의지가 있다면 언제든지 누구든지 할 수 있는 운동인 것 같아서 시작하게 됐습니다. 3구간의 매력은 이 구간이지 않나 싶어요. 도시 안에 이렇게 숲길이 있으니까 뛰기 좋습니다. 그리고 가을에는 이쪽에 꽃이 엄청 많이 피어 있어서 그냥 산책하기도 되게 좋은 코스인 것 같아요.
달릴 때는 이제 평소에 제가 뭐 해결할 수 없는 그런 복잡한 문제라던가 그런 복잡한 생각들을 뛰는 동안은 안 할 수 있게 되고, 뛰는 동안은 내가 숨 쉬는 거랑 그냥 앞으로 나아가야 된다는 그런 생각만 할 수 있어서 그런 부분이 좋은 것 같아요. 마지막 주자.
화이팅! 안전하게. 화이팅! 화이팅!
저는 김해 러닝크루 러너스하이를 운영하고 있는 박효진입니다.
저는 4년차 직장인 러너 백도훈이라고 합니다.
처음에는 체력 증진을 위해서 시작을 했는데 러닝을 하다 보니까 좀 삶의 활력도 생기고 또 성취감도 생기는 게 좋아서 지금까지 계속하고 있는 것 같아요.
러닝 같은 경우는 그냥 운동화 하나만 있으면 그냥 언제든지 나가서 뛸 수 있는 장점이 있고요. 스트레스 많이 받거나 생각 많을 때 뛰면 정신적으로도 많이 좋고요. 체력적인 부분도 많이 건강해질 수 있어서 너무 좋았습니다. 여기는 대성동 고분이 이번에 유네스코 세계유산에 등재가 됐고요. 올해가 이제 1년째 되는 해입니다. 그래서 많은 시민들이 산책하거나 가족들이 많이 오는 곳이기도 합니다. 저는 김해를 굉장히 좋아하는데 오늘 뛰면서 좀 더 김해에 대한 자부심을 많이 가지게 됐어요. 김해에 이렇게 세계문화유산이 있다는 것도 알게 되고, 그러면서 아, 제가 김해에 참 좋은 곳 살고 있구나라는 자부심을 많이 느끼게 됐습니다.
마지막 마지막 마지막!
되게 좋았었어요. 재밌었어요.
네, 되게 재밌었어요.
과연! 과연? 오, 예쁘다.
추천합니다. 김해시에서 이제 다양한 풍경들을 느껴볼 수 있고요. 몰랐던 명소들도 나름의 다 배치가 돼 있어서 한번 뛰어보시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토더기런 <laughs> 강력 추천합니다.
하이!
러너스!
김해
토더기!
런!
성공!
성공!